안녕하세요. 류바이블의 류경호 목사입니다. 한 주 동안 평안하셨죠? 어, 우리가 지난주부터 이십일 장에서부터 삼십 장까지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십육 장 이삭의 세 우물부터 야곱의 아롱진 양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음, 아브라함에서 이삭으로 또 이삭에서 야곱으로 이제 믿음의 여정이 연결되어 가져가고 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어, 계획들을 어떻게 설계하시고 풀어가시는지를 연대기적으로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무엇을 보여주기를 원하시고 또 어떻게 그것들을 풀어나가시는지를, 어, 함께, 어, 살펴보는 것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보시면서 주요하셔, 주요한 부분들 잘 보시고 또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함께 하시죠. 어, 지난주부터, 어, 세 번째 컨셉 이레 웨딩홀 그림을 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장에서, 어, 삼십 장까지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이십육 장에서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식 차려진 식탁 위에 물잔 세 개, 이십육 장 보이시죠? 근데 모양이 우물 모양이네요. 이십육 장 이삭의 세 우물. 이삭의 세 우물. 음, 이삭과 리브가를 결혼시킨 아브라함은 이제 자신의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죽고 이제 아들 이삭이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믿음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랄 땅에 머물렀고 부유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 어, 시기해서 내쫓고 우물을 메워버리게 됩니다. 당시 우물은 그리 쉽게 팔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것이 우물이어서 블레셋 사람들은 우물을 메워버리고 이곳에 살지 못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렇게 세 번의 수고를 하게 되는데요. 말이 세 번이지 진짜 그런 어떤 나라 같은 놈들. 음, 그런데 아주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우물을 파자 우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삭의 목자들과 다투었다 해서 에섹. 두 번째, 그들이 반대하였다고 해서 신나. 세 번째, 하지만 넓게 하셨다고 해서 르호봇. 이렇듯 이삭이 파면 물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억하세요. 이삭하면 우물, 우물 파는 남자 이삭, 이삭 샘물. 이런 먹는 물 나오면 아주 잘 팔릴 것 같습니다. 네, 이름도 멋있고, 네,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이삭은 브엘세바로 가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이삭에게 다시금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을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의 아버지 하나님을, 아, 아버지 아브라함을 보살펴준 하나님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나의 종 아브라함을 보아서 너에게 복을 주고 너의 자손의 수를 불어나게 하겠다. 이삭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하고 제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배를 드립니다. 아브라함 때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릅니다. 그렇죠? 아, 바로 이 언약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말씀입니다. 예, 잊지 마십시오. 큰 민족, 복의 근원, 약속의 땅. 성경은 이삭이 브엘세바에서도 우물을 팠다고 말씀합니다. 이삭은 우물에 파는 남자입니다. 물 파는 남자. 그랬더니 이삭을 지켜보는 블레셋 사람들이 파면 우물이 나오는 이 광경을 보고, 아, 하나님이 이삭과 함께 하시는구나 놀라서 화친을 청하게 됩니다. 그들이 돌아가고 한 번 더 우물을 팝니다. 그랬더니 또 우물이 터져나와 이삭이 외칩니다. 세바 세바 브엘세바. 자, 맹세 맹세 우물의 맹세라는 뜻입니다. 그들이 맹세하였다. 이삭을 괴롭혔던 블레셋인들이 오히려 어, 두려워 이삭을 찾아와서 맹세를 한 것이죠. 우리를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무서워요. 전쟁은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뭐 어떤 종류의 세력이어도 인류를 바꿔놓을 만한 강력한 바이러스라고 해도 잠시 이 땅에서 우리를 괴롭힐 수 있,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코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우리를 가둘 수 없습니다. 어떤 세력이라도 해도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세바 세바 벌세바. 자, 아, 이삭은 이 우물을 브엘세바, 맹세의 우물이라고 하게 되는데 이게 지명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 이곳은 성경에서 주요한 장소로, 여러분 그 주요한 장소로 나중에 이제 계속해서 나오게 되는데요. 이스라엘 전체를 이야기할 때 관용어구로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어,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로 하면은 백두에서 한라까지 이런 뜻이 되는데요. 이삭을 통해서 브엘세바는 하나님이 끝까지 보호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한라에서 백두까지 우리나라를 보호하신다. 아멘. 나의 삶의 시작으로부터 끝까지 함께 하시고 보호하신다. 그러니 이삭이 할 일은 우물을 파고 파고 계속 파고 언제까지? 세상이 놀랄 때까지 파는 거예요. 그래서 세바 세바 브엘세바를 외칠 때까지 이삭에게 싸움을 걸고 반대하던 이들 앞에서 그의 지경을 넓게 하시고 오히려 그들로 맹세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경쟁에서 밀리고 또 도망해야 할 때에 비록 후퇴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물을 팠는데 또 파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기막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지경을 넓게 하셔서 전진하게 하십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다시 가서 우물을 파십시오. 하나님이 다시 우물을 나게 하실 것입니다.
우물 파실 때 기억하세요. 이삭의 우물, 우물을 파는 삶이 믿음의 여정입니다. 자, 그리고요, 이 우물 이야기 가운데 요 사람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야곱의 라이벌 에서. 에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지 않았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자 더욱 자신이 결혼하고 싶은 대로 부모님들의 걱정에도 헷 여자와 살게 됩니다. 이렇게 성경은 야곱과 에서가 어떤 사람인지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혼식의 하이라이트는 뭘까요? 아, 그렇죠. 자, 바로 염소구이 보이시죠? 염소 요리로 아버지까지 속이게 되는데요. 염소 요리 이십칠 장 이삭을 속인 야곱. 이삭이 늙어서 이제는 잘 보이지 않자 어, 평소 에서를 좋아했던 이삭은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할 테니 사냥을 해서 고기 요리를 해오라고 합니다. 이를 들은 어, 리브가는 야곱을 시켜서 염소 두 마리를 잡아오게 해서는 별미를 만들어주고는 이삭이 의심할까봐 야곱이 그 야곱을 털이 많았던 에서처럼 꾸며서 이삭에게 보냅니다. 이삭은 야곱의 목소리가 좀 이상하게 들렸던 모양이에요. 의심했지만 털이 많은 에서로 변장한 야곱은 이삭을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에 에서는 자신을 약점을 이용한, 이용해서 장자권을 빼앗고 결국에는 아버지까지 속여서 축복을 받아버린 야곱에게 분노하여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야곱은 어, 하란에 있는 상촌 라반의 집으로 결국 도망하는 신세가 되죠. 자, 여기서 이번 주 큐 앤 에이 나갑니다. 하나님은 왜 장자 에서가 아닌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내리도록 하셨을까요? 당시 장자권의 축복을 받으면 우리나라 전통처럼 첫째 아들이 집안의 대부분의 권한과 많은 재물을 물려받게 됩니다. 유대인에게는 하나님의 축복권을 가지는 영적인 지도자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이상한 것은 둘째인 야곱을 장자로 인정하셨다는 겁니다. 이십오 장에서 아이를 가지지 못하던 리브가가 또 기도하자 쌍둥이를 주셨는데 태중의 아이들이 하도 싸워대자 어, 괴로워 무슨 일인지 궁금해하는 리브가에게 하나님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두 민족이 너의 태 안에서 싸우는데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이 역시도 단지 역사적으로만 본다면 후손인 이스라엘과 에돔 사이의 뿌리 깊은 갈등과 반목, 그리고 이미 승부가 나, 어, 결정난 필연적인 싸움이 계속되리라는 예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연대기 체크, 연대기 관점에서 보잖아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주권으로 쓰실 자를 쓰신다. 구원할 자를 하나님이 선택하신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하셨기에 옳다는 거예요. 누가 하셨기에? 하나님이 하셨기에. 하나님이 절대자이신 하나님이 하셨기에 온전하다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구 장 십오 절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구원은 선택이며 이 선택은 선택하신 하나님으로 인해 완전하고 또한 아무런 자격이 없는 그를 선택하신 것이기에 은혜가 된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이삭은 듬직하고 능력 있는 에서가 장자가 되기를 바랬습니다. 더군다나 자기가 좋아하는 이 어? 짐승을 잡아서 고기 요리를 해먹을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했는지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에이, 아무래도 그렇지, 에서가 장자감이야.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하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기준입니다. 될 사람이 돼야지, 구원받을 사람이 구원을 받아야지. 이것을 공로주의, 율법주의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삭은 야곱과 리브가에게 속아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었구나. 구원의 선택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구원의 선택과 율법의 공로주의를 보여주기 위해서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태중에서 싸우고 태어나서 싸우고 공로와 은혜가 경쟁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로마서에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선택과 공로를 보여준 야곱, 앞으로 그려가실 이야기를 기대하면서 한번 계속 가보시죠. 어, 자, 전체 그림을 한번 보시면 이제 드디어 이십팔 장으로 어, 넘어가게 됩니다. 이어진 이십팔 장. 결혼식 음식 중에 음료가 있네요. 자신이 좋아하는 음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슨 음료수 같으세요? 저는 니트로 콜드브루가 생각납니다. 뭐 그게 아닐 수도 있지만 거기에 잔이 사다리 모양으로 되어 있고 먹음직하게 거품이 가득, 거기에 손잡이가 사람이 사다리를 타고 올라오는 모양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아, 이십팔 장. 그래서 여러분, 어, 야곱의 벧엘의 꿈 되겠습니다. 야곱이 에서의 피, 에서를 피해 도망하게 되는데 길에서 잠들었다가 하늘에 닿은 사다리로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에서가 옆에 있으니까 니트로 콜드브루가 어, 여, 여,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맥주잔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네. 자, 여기서 바로 연대기 체크. 여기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과 세상의 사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은 에서처럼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야기 중간중간 계속해서 에서가 장자권을 우습게 여기고 헷 족속 사람들의 여자와 계속 결혼하고 이삭과 리브가가 이를 싫어하고 야곱을 피신시키자 다시 또 헷 족속의 여자와 결혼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에 나타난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의 딸들과 결혼했던 모습처럼 말이죠. 야곱은 둘째로 태어나 장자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축복을 귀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자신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장자가 됩니다. 그 증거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세상의 사랑을 다시금 야곱과 에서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십팔 장은 바로 야곱이 단독으로 제사를 드리는 첫 번째 장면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십팔 장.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 도망하는 중에 돌베개를 베고 잠이 들게 되는데 이때 천사가 하늘에 닿는 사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 야곱이 고백합니다. 아, 하나님이 여기도 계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그래서 벳엘이에요. 벳 집, 엘 하나님. 하나님의 집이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여기서 연대기 체크. 여러분, 어, 삼촌 라반의 집으로 떠나면서 야곱을 통한 이제 하나님의 자녀 만들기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그 시작이 베델이에요. 아주 의미가 있는 겁니다. 신약의 개념으로 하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는 것이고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사람 만들기 프로젝트, 베델 프로젝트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나중에 제가 왜 이게 베델 프로젝트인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내 것이 다 사라지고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되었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이 보입니다. 돌베개를 베고자 하는 그 불편함, 외로움의 상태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연결되어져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내가 죽어져 그리스도 예수가 주인 될 때 하나님의 성전 되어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야곱처럼 삼촌 라반의 집으로 인도하십니다. 베델 프로젝트, 베델의 신앙, 성전의 신앙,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쉬고 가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십구 장, 아, 결혼식 하객 중에 여러분 레아와 라헬이라는 사람이 있네요. 레아와 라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 레아와 라헬. 둘이 지금 별로 사이가 안 좋습니다. 야곱이 삼촌 라반 집에 가서 이제 칠 년을 일하고 레아와 결혼하고 또 칠 년 일하고 라헬과 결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구 장 레아와 라헬. 야곱이 줄곧 길을 걸어 드디어 삼촌 라반에게 도착하게 됩니다. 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제 일을 하면서 지내게 되는데요. 첫눈에 반한 라헬을 사랑해서 칠 년 동안 일을 하고 라헬과 결혼하기를 청하게 됩니다. 재밌는 말씀은 야곱이 칠 년을 마치 며칠같이 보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한이 찾아 삼촌 라반은 결혼 첫날 밤에 라헬이 아닌 레아를 들여보냅니다. 큰 딸을 두고 작은 딸을 시집 보낼 수 없었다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아, 라헬을 위해 칠 년, 그리고 야곱은 다시 라헬을 위해서 또다시 칠 년을 일하게 됩니다. 아, 비록 야곱의 사랑을 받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먼저 레아에게 아들들을 주셔서 위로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낳은 아들이 보라 아들이다 루벤, <laughs> 보라 아들이다. 약간 이제 좀 여러분 그 분위기가 무슨 드라마로 갑니다. 이제 나의 소리를 들으셨다 시므온, 내 남편이 나와 연합하리로다 레위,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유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아들 낳는 경쟁이 벌어지는데요. 어, 여러분들 그 이제 그 삼십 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삼십 장. 어, 삼십 장은 먼저 설명을 하면 삼십 장의 그림의 내용은 웨딩홀을 꾸미기 위해서 여러분 지금 놓은 나무가 얼룩달룩한 이 나무, 점이 있는 나무, 아롱진 나무를 표현한 겁니다. 야곱이 태어난 아롱진 새끼들을 다 자기의 것으로 만듭니다. 야곱이 아롱진 양의 이야기가 이제 전개됩니다. 레아가 아들을 낳자 라헬은 자신의 몸종 빌하에게서 아들을 낳게 됩니다. 내 호소를 들으시사 아들을 주셨다. 단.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납달리. 그러나 이제는 출산이 멈춰버린 레아가 자신의 시녀 실바에게서 자녀를 낳게 됩니다. 복되도다. 갓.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아셀. 다시 레아에게 아들을 주셨는데, 그러니까 레아가 아들을 못 낳다가 다시 또 낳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음, 무슨 레이스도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 잇사갈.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스불론. 그리고 딸을 낳고 디나가 태어납니다. 하나님이 드디어 라헬에게도 자녀를 주셨는데요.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요셉. 어, 여러분 그래서 저는 외울 때 이렇게 외워요. 어, 르시레유 이스까지가 레아의 그 자녀들이고요. 어, 단납, 단납, 빌하, 그러니까 라헬의 여종인 빌하가 낳은 단납, 그 다음에 갓아, 레아의 몸종인 실바가 낳은 갓아, 그리고 이오페, 여러분 요셉, 이제 그 드디어 이제 그 라헬이 아들을 낳게 되잖아요. 요셉, 그리고 동생이 베냐민인데 나중에 이후에 어, 라헬은 베냐민을 낳다가 죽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태어났을 때 야곱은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며 그동안의 삭스로 가축 중에 얼룩진 것들과 점이 있는 것, 모든 검은 새끼 양을 가려내서 그것들만 가지겠다고 요청합니다. 그러자 라반은 그렇게 하기로 하고는 이런 가축들을 전부 자기의 아들들에게 줘버립니다. 그래서 야곱은 양들이 물을 먹는 곳에 얼룩진 나무, 여러분 그래서 이 나무들이 지금 이렇게 얼룩덜룩한 겁니다. 얼룩지고 아롱지고 나무를 가져다 놔요. 이렇게 나무를, 그러니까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칠해가지고.
어, 그렇게 그려놓고 그곳에서 교미하는 양들이 얼룩지게 태어나도록 해서 자신의 양들을 늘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때가 되어 이제, 어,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죠. 자, 그래서 다음 주부터, 어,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 야곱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삼십일 장부터. 자, 그래서 오늘 새로운 컨셉, 새롭게 시작되는 삼십일 장에서 사십 장까지의 그런 컨셉은 세겜 올림픽, 세겜 올림픽 되겠습니다. 세겜 올림픽. 세계 올림픽인데 이제 세겜 올림픽이라고 <laughs> 이제 외우시면 돼요. 자, 각 장의 제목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일 장 야곱의 귀환, 올림픽 선수들이 입장하죠. 고향으로 돌아가는 야곱, 다시 자신의 자, 삶의 자리로 입장하는 야곱의 가족과 야곱. 삼십일 장 야곱의 귀환. 삼십이 장 야곱의 씨름, 올림픽 새롭게, 올림픽 새롭게 그 씨름이 채택되었습니다. 선수는 야곱, 야곱의 얍복강 씨름. 삼십이 장. 삼십삼 장 야곱과 에서의 화해, 선수단을 위한 선물이 쌓여 있습니다. 야곱이 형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선물을 앞서 보냅니다. 삼십삼 장 야곱과 에서의 화해. 삼십사 장 여기는 세계올림픽, 딸 디나가 세겜 추장에게 강간을 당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세겜 사건이었는데 세계올림픽. 삼십오 장 회복된 벧엘의 신앙. 올림픽 시상단을 지금 다시 쌓고 있는 겁니다. 아, 디나 사건으로 인해서 무너진 야곱의 가정, 벧엘의 신앙으로 다시 회복됩니다. 삼십오 장 회복된 벧엘의 신앙. 삼십육 장 에서의 족보. 올림픽 시상 명단에서 어, 에서의 이름이 보입니다. 에서의 족보 삼십육 장. 삼십칠 장 에서의 족보, 아, 요셉의 꿈. 세계 올림픽 국기입니다. 세계 올림픽 국기 해달별, 요셉의 꿈 이야기, 해달별 이야기. 삼십칠 장 요셉의 꿈. 삼십팔 장 유다의 약속. 올림픽 응원단이 여러 도구를 들고 응원하네요. 도장, 막대기, 끈, 유다가 다말에게 약속하며 준 물건들입니다. 삼십팔 장 유다의 약속. 삼십구 장 감옥에 갇힌 요셉. 두 종목, 두 번째 종목이 투포환입니다. 그런데 다리에 투포환 그, 어, 한을 제수처럼 묶고 있네요. 요셉이 애굽에 팔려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삼십구 장 감옥에 갇힌 요셉. 그리고 마지막 사십 장. 자, 큰 인형탈을 쓰고 응원하는데 술병과 떡이에요. 술병과 <laughs> 떡이에요. 떡 맡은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 이야기. 요셉의 꿈 해몽. 자, 여러분 어, 삼십일 장부터 사십 장까지의 새로운 컨셉 세계 올림픽, 세계 올림픽을 가지고 다음 주부터 어, 새롭게 하나님의 말씀들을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삭은 블레셋과 싸우지 못하고 계속해서 피해 다니며 다시 우물을 파야 했습니다.
그러나 싸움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갑니다. 살아갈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비록 현실은 우물이 막히고 또 막히지만 오늘도 믿음으로 자신의 삶의 우물을 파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한 주도 파고 파고 계속 파고 한 주도 평안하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